할렐루야.
아멘.
오늘 밤 예배를 통해 여호와 하나님께 은혜와 사랑과 복을 받을 생명의 말씀은 시편 45편 1절에서 6절 말씀을 통해 영영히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라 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예수님의 귀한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 2절 말씀에서 왕은 인생보다 아름다워 은혜를 입술에 머금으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왕에게 영영히 복을 주시도다 라는 말씀을 하고 있으며, 신명기 12장 28절 말씀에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모든 말을 너는 듣고 지키라.
아멘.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 선과 의를 행하면 너와 네 후손에게 영영히 복이 있으리라 라는 말씀을 합니다.
아멘.
사무엘상 2장 30절 말씀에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내 집과 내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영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히 여기리라 라는 말씀을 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생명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 형통하고 평강의 복을 받아 누리시길 살아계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